여러분은 오늘 하루 트레이딩을 시작하실 때 어떻게 세팅을 하고 매매를 하고 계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단기, 중기, 장기 추세와 지지라인, 저항라인을 파악하고 보조지표를 추가하고 전체적인 차트 동향을 파악하며 그날의 시나리오를 설정 후 매매를 합니다. 저희 포지션을 실시간으로 송출드리고 있는 실전 매매 팀방에서도 오늘 하루 차트가 어떤 방향인지, 지지라인과 저항라인 추세는 어떠한지, on-chain 데이터는 어떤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지를 체크를 하고 트레이딩을 진행하였는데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하방 압력이 워낙 강한 구간이라 숏 포지션을 진입하였고 진입한 포지션을 실시간으로 실전 매매 팀방에 송출드렸습니다. 다행히 시나리오대로 흘러가며 십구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였고 제가 공유드린 포지션을 참고하여 개인 매매 진행하시는 팀원분 또한 수익을 달성하셨네요. 오늘은 제가 데이 트레이딩을 할 때 차트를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 영상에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 전문가 트레이더 박단도입니다. 차트 세팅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장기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이 비트코인부터 오늘 정리해 볼 예정인데요. 현재 레버리지 열다섯 배, 약 칠천만 원가량 진입한 포지션을 거의 사 개월 만에 종료해 볼 예정입니다. 이 포지션을 정리하는 이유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구십 케이가 이탈을 하고 이 마지노선 매물대 구간을 이탈하게 되면 하방 압력이 강해질 수 있기에 아쉬워도 종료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수익률은 천삼백 퍼센트를 돌파한 구간이고 수익금은 약 육십육만 테더, 한화 약 구억 오천만 원 정도 수익금을 체결하고 나오겠습니다. 이제부터 다시 저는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을 체크해서 방금 체결한 수익금으로 천천히 롱 물량을 담아갈 예정입니다. 제 계좌 잔고는 백만 테더가 넘어가는 구간이고요. 우선 제가 생각한 매물대 라인까지 차트가 흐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똑같이 레버리지 열다섯 배로 십 비트만 먼저 진입을 하고 이 매물대까지 하락을 한다면 계속해서 물량을 쌓아나가며 매집해볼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레버리지 열다섯 배로 십 비트 진입한 상황이고요. 물량 매집하는 거는 앞으로의 영상에서 브리핑 드릴 테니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장기 포지션 또한 실전 매매 팀방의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으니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데이 트레이딩을 할 때 어떻게 차트 세팅을 하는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날봉부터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은 어딘지, 저항받을 수 있는 구간은 어딘지 먼저 체크를 하는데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이 구십 케이 라인에 선을 하나 그어줄 거고요. 그리고 구십이 케이 라인에도 구십삼 케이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작도를 해줍니다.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강조드렸던 이 마지노선 매물대 저항선을 작도를 해놨고요. 날봉상이지만 그래도 조금은 촘촘하게 이런 식으로 지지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들을 체크를 해줍니다. 지금 꽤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을 염려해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을 체크를 해볼 건데요. 어느 정도 물량을 쌓으면서 반등을 보였던 구간, 바로 이 구간이죠. 날봉상으로 한 네 개의, 네 개의 날봉이 형성이 되었는데 이 구간은 칠십오 케이에서부터 칠십칠 케이 정도, 이 구간에서는 이렇게 물량을 쌓아줬던 흔적이 있기 때문에 지지를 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고 작도를 해주고, 그리고 그 하단에 이전에 고점 라인에다가 이렇게 날봉상으로 작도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볼린저 밴드를 추가를 해주는데요. 추세를 파악할 수 있는 지표가 저는 볼린저 밴드가 가장 잘 맞기 때문에 설정을 해줍니다. 여기서 저의 꿀팁은 설정으로 들어가서 모습에서 이엠에이로 변경을 해줍니다. 자, 이십 이엠에이로 변경을 해주고 확인을 눌러준 다음 전체적인 추세를 파악하곤 합니다. 이십 이엠에이 선 위에 있다면 상승 추세, 아래에 있다면 하락 추세로 연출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이 이십 이엠에이가 중요한 점은 상승 후 눌릴 때 이 이십 이엠에이 선까지만 눌려주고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지지를 받았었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지지를 받았었습니다. 이십 이엠에이 선 아래로 이탈하는 움직임을 보인다면 저항의 역할을 하면서 지속적인 하락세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볼벤 중심선을 활용하고 있고요. 날봉상 이렇게 확인을 했다면 네 시간 봉으로 넘어와 줍니다. 자, 이렇게 네 시간 봉으로 보면은 단기적으로 지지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들이 또 한 번 보이게 됩니다. 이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요. 이 구간에서는 지지를 받는 구간이 확인이 됩니다. 너무 복잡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날봉상 체크했던 이런 선들을 색깔을 바꿔서 구분하기 쉽게 설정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네 시간 봉까지 작도가 끝났다면 한 시간 봉으로 다시 한번 넘어와 줍니다. 자, 한 시간 봉에서는 네 시간 봉과 겹치는 이런 유의미한 박스권 매물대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구간에서는 지지를 받을 수 있고 저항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차트 세팅이 끝났다면 십오 분 봉으로 돌아와 줍니다. 차트가 계속해서 흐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저는 이런 구간에서는 포지션을 진입하지 않고요. 만약에 이런 매물대 구간이랑 가깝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한다면 아직까지 이 볼벤 중심선 이십 이엠에이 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하방 압력이 더 강하다고 판단을 하고 여기서는 롱 포지션을 진입하지 않고 볼벤 중심선을 마감봉 기준으로 돌파하는 움직임을 나와준다면 그때서야 롱 포지션을 진입을 하고 목표 타겟은 다음 저항 구간까지 목표가를 설정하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날봉상 차트를 먼저 보고 지지와 저항, 추세를 파악을 한다. 네 시간 봉에서도 유의미한 지지와 저항의 구간을 찾은 다음에 한 시간 봉을 참고를 해서 박스권이 만들어진 게 확인이 된다면 십오 분 봉으로 넘어와 볼벤 중심선을 기준으로 그리고 이런 유의미한 지지와 저항 라인들을 기준으로 포지션을 진입을 합니다. 현재와 같은 구간은 십오 분 봉으로 봤을 때 하락 M파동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M파동의 저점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고 반등 후 다시 이런 저항 영역들에서 힘을 받고 다시 한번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구간에서는 무리하게 롱 포지션을 진입하지 않고 추세 추종 원칙에 따라 추세를 따르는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숏 포지션을 진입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어떻게 차트 분석을 하는지, 매매하기 전에 차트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한 적은 처음이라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다면 저에게 일 대일 메시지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유튜브 특성상 이러한 차트 분석을 통해 관점을 공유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송출 받아보실 수 있는 비트코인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입장하신 다음에 발빠른 차트 분석 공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자세한 매매 타점은 실전 매매 팀방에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 이 점도 한번 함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가족, 친구, 연인들과 함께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